이 네 박스를 제가 다 뜯는 것보다 제가 준비한 게 네 박스니까 한 박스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박스에 떠버렸어요. 봤죠? 포차나, 불켜미, 뚜벅초, 히포포타스. 오늘의 박스잇은 첫 번째 박스잇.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 강화확장팩 배틀리전 정식 발매가 되었습니다. 지난주 주말에 제가 선행 발매 한 박스를 뜯었었는데요. 한 박스다 보니까 조금 아쉽죠. 오늘은 배틀리전이니까 총 네 박스 준비해봤습니다. 이만 명 이벤트 지금 당첨자 발표하고 상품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저께 초코첵스 한 분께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 이 네 박스를 제가 다 뜯는 것보다 제가 준비한 게 네 박스니까 한 박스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 한 분을 추첨을 통해서 배틀리전 한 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스는 시청자분께 돌리는 걸로 하고 나머지 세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가 세 개라 시간이 좀 걸리니까 바로바로 펼쳐서 뒷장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탱크, 아쿠스타 V, 신비로. 자, 씨에이치알 카드가 나왔고요. 로즈레이드 씨에이치알, 그리고 네, 없습니다. 샹델라 레어 카드. 자, 뒷장이 나왔죠? 비리디온 V. 아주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시원시원해. 네. 히스이 대검기 V. 바로 뒷장만 확인하고 뜯어버리면 따로 넘기실 필요 없겠죠. 그죠? 좀 봐주시라고 한마디 해봤습니다. 자, 샹델라 씨에이치알, 라플레시아 썼습니까? 히스이 모크나이퍼 V. 자, 자, 씨에이치알이 또 나왔죠. 신비록, 히스이 블레이범 V. 오, 봉입이 잠깐만. 일단 지금 V카드 다섯 장에 씨에이치알 세 장인데 아직 K등급도 안 나왔고요. 지금 박스 히트도 아직 없었죠. 어, 찬란한 히드런 나왔네요. 카가야쿠 K등급. X자 모양으로 홀로 처리가 돼 있고요. 가운데 부분도 굉장히 광택이 찬란합니다. 역시 찬란한 히드런. V스타가 아직 하나도 없었으니까. 어? 잠깐만! 아, 첫 박스에 떠버렸어요. 봤죠? 포차나, 불켜미, 뚜벅초, 히포포타스. 오늘의 박스 hit은 첫 번째 박스 힛 아쿠스타 V 씨에스알 카드입니다. 야, 씨에스알 대박이죠. 첫 번째 박스 hit이 다행히 잘 떠줬어요. 아쿠스타 V 씨에스알 카드, 무려 씨에스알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히스이 블레이범 V스타, 히스이 대검기 V스타. 봉입률이 대충 보니까 열두 장인데 V카드가 다섯 장, V스타가 두 장, 그리고 씨에이치알이 세 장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K등급 하나, 씨에스알, 박스 잇이 씨에스알이 나왔습니다. 뭐, 이 정도면 일단 첫 박스는 성공인 것 같고요. 바로 두 번째 박스 가겠습니다. 자, 저번에 원규 에이치알 뽑았으니까 오늘 그냥 원규 에스알하고 자, 한카리아스, 네, 난천하고 함께 있는 씨에스알 나와주면 됩니다. 자, 그 정도가 딱 히트이죠. 두 번째 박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부분에서 다 터졌죠, 박스들이. 자, 아직까지 소식이 없고요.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씨에이치알 나왔죠. 사마자르. 자, 그러면 씨에이치알 네 종류는 이미 다 나왔고요. 아쿠스타 V. 카드가 쏟아진다, 쏟아져. 아무래도 이게 사만 원짜리 팩이다 보니까 어, 그라에나. 아, 씨에이치알이 여섯 장이었나? 네, 그라에나. 새로운 씨에이치알이 또 나왔고요.
사만 원짜리 박스고 그래도 강화확장팩이고 팩당 이천 원짜리다 보니까 그래도 힛이 굉장히 좀 잘 나오는 편이죠. 히스이 대검기 V. 일단 요 정도, 저번 것까지 네 박스니까 아마 앞에 뒤에 이제 슈퍼 레어 이상들 빼고는 전부 다 수집이 되지 않을까, 씨에이치알도 전부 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히스이 모크나이퍼 V. 사이좋게 두 장씩 쭉 나와주네요. 자, 부부 씨에이치알. 와, 씨에이치알이 겹치는 거 하나도 없이 여섯 장이 쭉 나왔어요. 고요. 샹델라, 히스이 블레이범 V. 자, 이것도 괜찮네. 뜨는 맛이 있습니다. 뒤에 좀 몰려 있어서 아직 지금 빅 히트 카드가 다 뒤에 있다는 얘기죠. 자, 첫 중복이죠. 아쿠스타 V, 로즈레이드 씨에이치알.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씨에이치알이 아마 여섯 장일 거예요. 안 겹칠 수가 없지. 짠. 찬란한 히드런. 아, 요거는 좀 아쉽네요. 히드런이 또 나왔고요. 뭐 세 번째 박스에서 개구닌자 나오면 이것도 뭐 두 장씩이니까. 자, 뭔가 떴는데, 와, 슈퍼 레어입니다. 원규, 루즈라, 코뿌리, 캔슬 코롱, 거대 코뿌리, 아, 아, 금경, 금경, 서포트 슈퍼 레어입니다. 자, 어쨌든 박스 히트으로 이렇게 자리해 주겠습니다. 금경. V스타가 두 개 나오겠죠? 히스이 모크나이퍼 V. 자, 그리고 마지막 V스타는 히스이 블레이범. 세 번째 박스. 자, 히트도 많아서 볼거리가 많은데 박스를 세 개나 뜯으니까 아주 풍성해지죠. 자, 처음부터 씨에이치알이 나왔고요. 신비록, 그것도 중복이고요. 씨에이치알하고 지금 V카드, V스타까지는 다 뽑은 것 같습니다. 디안시. 자, 이번 박스 히트과 신비록 중복이고요. 자, 결국은 이제 박스 히트이 뭐가 나오냐에 대한 관건인데, 히스이 대검기 V 빠르게 한번 뜯어볼게요.
샹델라 레어카드, 한카리아스 V. 아, 한카리아스가 안 나왔었구나. 이제 안 나온 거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사마자르 씨에이치알 카드, 그리고 한카리아스 V. 아주 스피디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박스에 향해서. 자, 한카리아스 V. 뭐, 얘는 다 한카리아스만 나와. 아니, V카드 세 장이 전부 다 한카리아스였어요. 세 번째 박스에서 나온 게. 케르디오. 만약에 저 이번 세 번째 박스 한 박스만 사신 분들은 이게 뭐야 하겠는데요. 씨에이치알도 신비록이 두 장이 나왔고 한카리아스 V만 지금 세 장이 나왔어요. 자, 히스이 대검기 V, 대검기 V. 자, 신비록. 자, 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대략 지금 이제 한 다섯 팩 정도가 남았으니까, 자, 히스이 모크나이퍼, 찬란한 개굴닌자, 카가야쿠 개굴닌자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개굴닌자가 또 하나 나와줘서 저번 거하고 합치면 이제 둘 다 두 개씩이고, 자, 슈퍼레어가 떴죠. 이러네. 세 박스 다 동일하게 맨 뒤에 두 팩에서 V스타가 나왔고요. 뒤에서부터 세 번째 팩에서 박스 히트이 나왔어요. 달콤한 꿀, 포차나, 랄토스, 히스이 데스연어, 축복마을, 쓰리, 투, 전모. 아, 전모. 서포트 슈퍼레어 두 장이 둘 다 남자 캐릭터죠. 뭐 남성 혐오 이런 건 아닙니다만, 에이, 다들 여자 캐릭터 좋아하잖아. 그죠? 개인적으로 원규가 나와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에스알로. 히스이 모크나이퍼 V스타. 그리고 마지막 팩은요, 히스이 블레이범 V스타입니다. 아, 박스 전체를 보면은 첫 번째 박스에서 아쿠스타 V 씨에스알 카드가 나왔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역시 멋지죠. 브이맥스 클라이맥스에 없는 새로운 씨에스알이기 때문에 상당히 멋져 보입니다. 원래 눈에 안 익은 게 더 좋아 보이는 법이죠. 나머지 슈퍼 레어 두 장은 금경과 접목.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박스 뜯어봤습니다. 자, 남은 마지막 한 박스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릴 테니까 오늘 구독과 좋아요, 화력 한번 보여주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